선생님, 안녕하세요.
오, 안녕하세요.
따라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 오, 왜 다른 데 보고 마셔요?
한국에서는 윗사람들이랑 같이 마실 때 고개를 돌려서 마셔요.
아, 그래요? 중국에서는 보통 눈을 맞추면서 마셔요.
음.
네.
소주랑 맥주 섞어 마셔보셨어요? 한번 마셔보실래요?
오, 술을 왜 섞어 마셔요?
아, 한국에서는 소주랑 맥주를 많이 섞어 마셔요.
아, 진짜요? 중국에서는 술을 섞어 마시면 금방 취한다고 한 종류의 술만 마셔요.
아, 그렇구나.
아, 섞어 마시는 거 신기하다. 마셔볼래요.
여기 오래 있었는데 2차 갈까요?
오, 네? 한국에서 이렇게 빨리 자리를 얻기나요?
한 군데만 있으면 지루하잖아요. 분위기를 바꿀 겸 장소를 옮겨요.
아, 그렇구나. 중국에서 한 자리에 오래 시간 술을 마시며 얘기를 나눠요.
그럼 여기서 술 더 시키고 더 얘기하다 갈까요?
오, 좋아요.